혹시 구기자차 드시나요? 붉은색 열매를 넣어 우려낸 이 차 한 잔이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왜 제가 구기자를 추천하는지, 특히 당뇨를 관리하시는 분들에게 이 작은 열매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기자를 어떻게 먹어야 혈당 관리에 효과적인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안전한지, 그리고 놀라운 연구 결과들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뇨와 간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KK 건강입니다. 구기자는 아시아가 원산지인 붉은색 열매로 2000년 이상 한의학에서 사용되어 온 식품입니다. 최근 해외에서도 이 열매의 건강 효과가 주목받으면서 슈퍼푸드로 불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어권 국가에서는 구기자를 붉은 다이아몬드라고 부를 만큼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죠. 영양 성분을 살펴보면요. 구기자 28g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일일 섭취량의 150%나 함유되어 있고, 비타민 C는 일일 섭취량의 23%가 들어있습니다. 철분, 아연, 섬유질도 풍부할 뿐만 아니라 18가지 이상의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단백질이 다른 과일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 무엇보다 구기자에는 제아잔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제아잔틴은 우리 눈 황반에 집중적으로 분포하는 성분으로 유해한 청색광을 차단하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눈을 보호합니다. 또한 카로티노이드, 폴리페놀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황반변성으로 시력을 잃는 분들이 많습니다. 황반변성은 전 세계적으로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60세 이상의 약 10% 이상이 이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기자가 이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 UC 데이비스 대학교에서 흥미로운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45세에서 65세 사이 건강한 성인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일주일에 5번, 한 번에 밥숟가락 5개 정도의 말린 구기자를 90일 동안 먹었습니다. 다른 그룹은 눈 건강에 좋다는 루테인, 제아잔틴이 들어있는 영양제를 같은 기간 먹었습니다. 90일 후 결과를 확인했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구기자를 먹은 그룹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는 색소가 눈에 띄게 증가한 반면 영양제를 먹은 그룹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황반은 우리 눈에서 사물을 선명하게 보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부위인데요. 이 부위를 보호하는 색소가 많을수록 나이 들어 생기는 황반변성이라는 눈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연구는 구기자가 영양제보다 실제로 우리 눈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당뇨병에는 어떨까요? 먼저 구기자의 혈당 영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기자의 혈당 지수는 29로 낮은 편에 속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인 28g을 기준으로 했을 때 혈당 부하지수도 낮은 수준입니다. 다만 구기자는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식품이기 때문에 일정량 이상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구기자가 당뇨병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아본 연구가 있는데요. 2015년 Medicinal Chemistry 의학저널에 발표된 연구입니다. 제2형 당뇨병을 앓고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3개월간 진행했는데요. 한 그룹은 구기자에서 추출한 성분을 먹었고 다른 그룹은 먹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구기자를 섭취한 그룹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았고 인슐린도 더 잘 작동했습니다. 게다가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어나고 중성지방은 줄어드는 효과까지 나타났습니다. 당뇨 환자에게는 혈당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도 중요한데 구기자가 두 가지 모두에 도움을 준 것입니다. 간 건강에도 좋은 식품인데요. 구기자는 오래전부터 한의학에서 간 기능 개선을 위해 사용되어 왔습니다. 최근 연구들이 이러한 전통적 사용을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구기자가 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본 여러 연구가 있는데 특히 알코올로 인한 간 손상을 예방하는 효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구기자의 풍부한 제아잔틴 성분은 간 세포를 보호하고 간 섬유화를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간의 항산화 효소 활성을 높이고 염증 반응을 줄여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만성 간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도 구기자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구기자는 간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도 보고되었는데요. 항산화 성분이 종양 성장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이는 작용을 합니다. 물론 이것이 간암 치료제를 대체할 수는 없지만 간 건강을 유지하고 간질환 예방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기자의 항산화 능력은 다른 슈퍼푸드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식품의 항산화 능력을 측정한 점수를 보면 구기자는 4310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석류의 4479점, 블루베리의 4633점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항산화 효과로 유명한 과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셈인데요. 흥미로운 점은 검은색 구기자, 즉 흑구기자의 존재입니다.
흑 구기자는 일반 붉은 구기자보다 전체적인 항산화 성분이 더 풍부합니다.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항염증, 항비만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카로티노이드 성분만 놓고 보면 붉은 구기자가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따라서 눈 건강이 주 목적이라면 붉은 구기자를, 전반적인 항산화 효과를 원한다면 흑 구기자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을 위해 구기자를 드실 때는 섭취 방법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루 권장량인 28g, 즉 밥숟가락으로 5숟가락 정도인데요. 한 번에 다 먹지 마시고 3에서 5g씩 하루에 5회에서 6회로 나눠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기자 차로 드실 때는 물 2리터에 구기자 28g을 넣고 약한 불로 30분 끓여줍니다. 이렇게 만든 차를 하루에 5에서 6회 나눠 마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구기자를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특정 식품과 함께 먹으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구기자의 탄수화물로 인한 혈당 상승을 완화해줍니다. 특히 견과류의 지방 성분이 구기자의 풍부한 베타카로틴 같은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하루 한 줌 무염 견과류를 구기자 5g과 함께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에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2배 이상 많고 탄수화물은 적습니다. 여기에 유산균까지 풍부해서 장 건강도 개선됩니다. 구기자는 안전한 식품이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하루 28g을 초과해서 섭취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구기자는 탄수화물이 풍부하고 섬유질이 많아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감, 가스, 복부 경련, 변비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구기자에는 베타카로틴이 매우 풍부하기 때문에 비타민 A 보충제를 따로 복용하고 있다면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비타민 A는 과다 섭취 시 독성이 있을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셋째, 구기자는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혈액희석제인 와파린을 복용 중이라면 구기자가 약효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복용 중인 경우에도 구기자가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담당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드물지만 구기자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특히 복숭아, 토마토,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다면 구기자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처음 먹을 때는 소량으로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은 구기자가 당뇨와 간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실제 연구 결과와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작은 붉은 열매 하나가 눈 건강, 혈당 조절, 간 기능 개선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한다는 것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중요한 것은 하루 28g이라는 적정량을 지키고 당뇨가 있다면 여러 번 나누어 섭취하는 것입니다. 구기자는 2000년 넘게 검증된 식품입니다. 최근에 과학 연구들이 그 효과를 하나씩 밝혀내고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습관으로 구기자 한 줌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